베드로전서 5장에서는 박해받는 모든 성도들에게 마지막 권면하면서 특히 지도자들에게 순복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난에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1절부터 6절까지는 장로들에게 권면하는 말씀입니다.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장로들은 교회 최고의 지도자들입니다. 그리고 지금으로 말하면 목회자들을 말하고 있는데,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하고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이 목자장은 예수님을 말합니다. 모세는 70인의 장로를 세웠고 또 바울도 장로를 임명했고 또한 초대교회도 장로를 세웠습니다. 모범이 되는 자들이 되고 성도들을 섬기는 겸손한 지도자여야 합니다. 이렇게 참 그 장로된 자들, 특히 양무를 치는 지도자들은 목자장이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 앞에 충성하고 예수님처럼 해야 되고, 그렇게 섬길 때 낮은 자가 되어 남을 섬길 때 높이실 것이다. 주님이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주실 것이다. 오로지 주님의 그 태도와 또 주님의 그 본을 본받아서 섬기라고 한 것입니다.
항상 우리가 지도자들이 겸손해야 될 것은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라는 것을 항상 생각을 하고, 예수님보다 높아지려고 하지도 말고 항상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런 지도자가 참된 지도자라는 것입니다. 7절 이하에서는 다시 고난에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여러 가지 박해들이 있기 때문에 깨어 근신하여 믿음에 굳게 하여 핍박하는 자들에 의해서 쓰러지지 말라. 염려를 다 주께 맡기고 주님이 돌봐주실 것이다. 우리 주님은 인간의 고통에 관심을 가지시고 우리의 모든 염려와 우리들의 걱정을 아십니다. 염려 대신에 찬양을 하고 주님께 모든 걸 맡기고, 이 맡기라는 말은 주님께 던지라는 것입니다. 다 던져버리라. 그래서 모든 염려를 다 주님께 맡겨버리고 우리는 찬양하면서 믿음으로 나가라. 또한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영적인 싸움을 우리가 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그 대적하는 마귀가 있어서 마귀는 사탄으로 중상자요, 비방자요, 고발자요, 공중의 권세를 잡은 자로서 성도들을 괴롭히고 박해하고 그렇지만 능히 이기게 하시는 은혜의 하나님께, 하나님을 의지하고 모든 고통에 대해서도 감사하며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자세를 가지고 그 모든 시험과 고난을 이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잠깐 받는 고난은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는 우리가 그 영광을 가지고 현재의 고난을 소망을 가지고 이겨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너희를 친히 온전케 하시며 굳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견고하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이렇게 도와주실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학교에서 우리는 빛나는 졸업장을 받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한다. 모든 하나님의 종들의 삶이 그렇게 고난을 잘 이겨서 승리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에는 문안과 축도로 마치고 있습니다. 신실한 형제로 실루아노와 말미암아 간단히 너에게 썼다. 실루아노가 바로 베드로의 편지를 도와주는 자로 기록됐고, 또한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니라. 여기 바벨론에 있는 교회는 로마를 지칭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러면서 사랑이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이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렇게 인사를 마치고 있습니다. 아무튼 베드로전서가 박해받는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인데, 지도자들이나 성도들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고 그 모든 고난을 잘 이기고 승리할 것을 권면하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우리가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해서 끝까지 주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권면한 편지인 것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고 온전히 주님을 따라 주님의 말씀 안에서 또 주님이 지신 십자가를 바라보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베드로전서 5장에서 지도자들에 대한 권면과 고난에 대처하는 모든 그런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언제나 목자장이 되신 주님을 잘 따라가고 주님의 말씀대로 주님이 맡겨주신 양무리들을 잘 돌보는 신실한 주의 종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영적인 싸움에서 마귀를 대적하며 모든 시험과 고난을 끝까지 이겨 영원한 소망에 이르며 영광에 이르는 그런 삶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